안녕하세요. 미국배당일기입니다. 오늘은 코카콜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워렌 버핏이 그렇게 좋아하는 코카콜라, 천구백팔십칠 년 지금과 비슷한 주식시장의 폭락이 있었습니다. 짧은 기간 동안에 삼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졌었고 그 중에서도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구일은 다우존스가 무려 이십이 점 육팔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. 그 당시에도 펀더멘탈에 상관없이 엄청난 매도 물량으로 주가가 폭락했는데요. 워렌 버핏은 이때 많이 떨어진 코카콜라의 지분 육 점 이 퍼센트를 십억 달러 좀 넘게 샀고 지금도 주식이 폭락한 시점에서도 세 번째로 많은 투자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코카콜라의 주가가 며칠 동안 많이 떨어졌는데요. 왜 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일 번. 코카콜라 회사가 이천이십 년 실적을 맞추지 못할 것이라고 했다. 이게 참 재밌는 게 한 달 전인 이월 이십일일에 코카콜라는 일 분기 실적 전망치를 낮췄지만 이십 년 전망은 낮추지 않았습니다. 중국이 글로벌 판매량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이 위과 실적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실적은 맞출 수 있을 거라고 하였는데요. 하지만 오늘 이천이십 년 실적 전망치를 맞추지 못할 것 같다고 발표하였습니다. 그리고 일 분기 실적 때 업데이트를 할 수 있을 거라고 했는데요. 결국 문제없다고 했다가 투자자들의 실망을 더 안기게 된 것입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코카콜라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포트폴리오가 음료 사업인데요. 그런데 음료 매출액의 약 사십 퍼센트가 식당에서 나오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식당들이 문을 닫거나 제한적 영업을 하고 있고 또한 많은 이벤트들이 취소되면서 사십 퍼센트의 매출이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언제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지 모르는 불확실성 때문에 실적 전망이 어두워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, 코카콜라의 오십억 달러 규모의 채권 발행. 코카콜라가 오십억 달러 규모의 채권을 발행한다고 합니다. 여러가지 자본에 드는 비용과 비즈니스의 자산 취득 및 투자와 단기, 장기 부재 상환에 쓰일 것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현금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사료됩니다. 코카콜라는 이천십구 년 부채 over 이비타의 이 점 칠 배의 레버리지로 다른 비슷한 사이즈의 기업의 평균인 일 점 오 배보다 훨씬 높습니다. 오늘은 왜 코카콜라의 주식이 많이 떨어졌는지 알아봤는데요. 그래도 코카콜라는 재무 상태가 건전한 편이고 앞으로도 이 위기를 잘 극복할 것이고 경기가 회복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리라고 믿습니다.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